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위험관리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어서 보험이라는 게 어떻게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짜여져 있는지를 제가 좀 개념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제 SK건설에 있으면서 보험 전담하는 변호사였거든요. 제 위에 이제 부장님이 계셨고, 그 부장님은 이제 MBA 출신이셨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변호사로서 보험 일을 담당하게 됐는데, 그때 진짜 많은 중개사분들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제가 보험 쪽으로 깊이 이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손해보험 중개사 자격을 따게 됐거든요. 그때 제가 이제 알게 된 게 뭐였냐면, 이 현상을 그 전까지만 해도 저는 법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현상을 법적으로만 이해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한 발 더 나가가지고 법적인 기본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서 보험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하나씩 알게 되니까 이게 결합돼 가지고 거의 대부분의 사회적인 위험 혹은 개인적인 위험 자체를 보험으로 어떤 식으로든 위험 전가를 해놓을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제가 그거를 오늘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사회의 여러 가지 현상들에 대해서 제가 법적인 걸 먼저 설명을 드리고 보험 상품으로 그걸 어떻게 담보하고 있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돈이 아주 많은, 예를 들어서 돈이 아주 많은 사람이 보물선 빌딩을 하나 지어달라고 발주를 했어요. 이해되시죠? 미스터 킴이라고 하겠습니다. 미스터 킴이 보물선 빌딩 하나 지어주세요 라고 발주를 했어요. 이거를 굴지의 대기업 S건설사가 수주를 합니다. 제가 200억에 지어드리겠습니다. 200억은 좀 약한데 2천억, 네, 2천억으로 할게요. 2천억에 지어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알겠습니다. 지어주세요 하면 이 S건설 사람들이 그날부터 나가가지고 열심히 막 삽 들고 막 땅을 파나요? 그렇지 않죠. 왜 그러냐? 아시겠지만 대기업에 취업한 사람들은 관리를 하는 거예요. 다 좋은 대학 나오셔가지고 그 사람들은 뭘 하느냐? 업체 선정하고 일 잘 됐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 미스터 킴이 한국말은 잘 모르고 영어로만 계속 지시한다고 해요. 이 미스터 킴이 계속 영어로 요구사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맞춰가지고 알겠습니다. 이메일도 막 회신하고, 그죠? 공문도 주고받고 하니까 S건설은 어떻게 하느냐? 자기 일을 실질적으로 할 하도급 업체들을 막 선정하게 됩니다. S 다음에 T죠? T건설, 그 다음에 U건설, STU, V, V건설. 이렇게 하청업체들을 막 합니다. 얘한테는 뭘 하느냐? 있잖아요. 땅 좀 터파기 좀 해주세요.
얘한테는 뭐 하느냐? 이거 다 하고 나면 콘크리트 좀 쳐주세요. U한테는 <clears throat> V한테는 콘크리트 다 치고 나면 실내 뭐 내장재 같은 거 혹은 전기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다 좀 설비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디서 발생하느냐? 도급계약의 특성상 발주자는요, 자기한테 수주를 맡긴 요 S건설, 건설한테만 요청사항을 얘기해요. 그러면은 이 건물을 짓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근처에 펜스 설치하죠. 펜스. 발주처 누구, 시공사 누구 해가지고 막 펜스를 설치해요. 근데 이 건물을 막 올리는 중간에 건물이 폭삭 주저앉았어요. 이해되시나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화재로 건물이 다 뭐 200억짜리 건물이 다 무너졌다 이런 거 가끔씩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잘 보세요. 발주처는 건설계약에서 이 발주처는 S건설이 일한 만큼 그때그때 돈을 줍니다. 이걸 기성고라고 하는데 기성금을 줘요. 기성금. 혹은 뭐 milestone base로 특정한 주요 업무가 끝났을 때마다 일정 금액의 돈을 쏴줍니다. 그런데 보세요. 건물을 1층 지었다. 그럼 S건설 예를 들면은 이게 20층짜리다. 1층 지었다. 100억 받았다 쳐요. 2천억짜리면 100억 받았어요. 여기다 투입했죠? 1층 짓는 데다가 밑에 업체들한테 돈 주고 다 돈을 썼을 거 아닙니까? 2층 지었다. 얘가 200억 줬어요. 투입했죠? 얘가 가지고 가는 이익은 실제로 얼마냐? 한 12% 많으면 그 정도 가는 거예요. 100억 중에 12억 먹고 나머지는 다 밑에 이제 업체들한테 내려준 거예요. 근데 여기 봤더니 3층, 4층, 5층 지었는데 건물이 화재가 나서 폭삭 주저앉았다고 쳤을 때 어떻게 됩니까? 가능성은 낮지만 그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죠. 그때를 대비해서 무엇을 가입해야 되느냐? 바로 보험을 가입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온 게 뭐냐? 소위 말하는 공사보험 또는 조립보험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잘 안 보이시죠? 네, 지우고 제가 그럼 설명을 드려볼게요. 공사보험이랑 조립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첫 번째, 건물 무너진 거에 대해서 그 돈을 다시 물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뭐냐? 보통은 여기서 말하는 MD, Section 1, Material Damage. 그러니까 물적인 손해를 담보하는 Material Damage. 그러면 건물이 무너지면서 혹은 이 건물에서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 작업자가 잘못해가지고 건물 중에 일부가 와르르 일부가 무너지면서 지나가던 사람이 머리를 꽉 맞고 죽거나 혹은 크게 다쳤어요. 그러면 그걸 뭐라고 하느냐? TPL, Third Party Liability. 그러니까 제3자가 입은 손해까지도 배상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섹션 1은 MD.
섹션 2는 뭐냐? TPL. Third Party Liability. 뭐냐? 쉽게 말하면 제3자에 대한 배상 책임 보험이에요. 그리고 섹션 3도 또 담보할 수 있는데 그건 지금 설명하지 않겠고 지금 이제 이런 상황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어떤 거냐? 지나가던 사람이 실제로 이 공사장에서 일어난 일 때문에 다쳤다고 칩시다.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공사 자체는 발주한 사람은 미스터 킴이고 처음에 수주한 사람은 S건설이고 그 밑에 받은 사람은 U건설, T건설, V건설이었단 말이죠. 그러면 지나가던 사람이 다치거나 죽으면 다친 사람 혹은 죽은 사람의 유가족은 누구를 상대로 소송을 걸고 싶을까요? 첫 번째, 이 망치질을 하다가 만약에 망치를 놓쳐가지고 사람이 다친 거예요. 떨어지는 망치를 맞아가지고. 그러면 그 개인을 상대로 하면 그 개인은 솔직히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 위해서 나온 분인데 그분이 돈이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당연히 덩치가 큰 건설사를 잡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떤 구도로 가입을 시키느냐? 제일 큰 건설사는 그 밑에 있는 하청업체, 하도업체들의 이제 하수급인이죠. 하수급인들한테 보험에 다 가입해서 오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이제 S건설이 있고 T건설이 있고 U건설이 있고 V건설이 있잖아요. 그러면 발주처는 실제로 공사를 하지 않았다 치면 공사를 한 주체는 실제로는 S건설이 되는 거고, 근데 실제로 지나가는 행인을 맞춘 사람은 이 T건설사에 있는 근로자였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S건설 입장에서는 어떤 전략을 쓰면 좋으냐? T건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현장에 와서 공사를 할 때는 꼭 지나가는 행인을 맞추게 되면 그걸 갖다가 담보할 수 있는 보험을 끊어서 들어오세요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그런데 건설공사 보험에서는 피보험자 자체를 하청업체, any tier of subcontract를 다 넣는 게 관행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더 문제가 되는 건 뭐냐? 사실은 이 근로자들이 다쳤을 경우입니다. 자, 이제 논의가 완전 다른 데로 갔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건설사 입장에서는 원래 하는 건설사 입장에서는 어떤 전략을 쓰면 좋으냐? 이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갑의 입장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험을 다 끊어서 들어오라고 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러면 T 건설사한테 들어올 때 배상 책임 같은 것들도 다 끊어서 들어와 라고 하면 좋은데 건설공사 보험을 제대로 가입하게 되면 피보험자 자체를 얘들도 다 넣어준다고요, 실제로. 기명으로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러면 어떤 게 오히려 더 문제가 되느냐?
T의 근로자가 다쳤을 때가 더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그러면 근로자는 뭐가 문제냐? 첫 번째, T라는 사람이요, 근로자를 고용했어요. 이 사람이 다쳤어요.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느냐? 산재 처리를 해줘야 돼요. 산재에서 대표적으로 뭐가 안 나오느냐? 위자료가 안 나옵니다. 사망을 했으니까 최소 1억은 달라고 얘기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근로자의 유가족이 T한테 돈을 달라고 했더니 T가 어떠냐? 영세업체였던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당신이 실제로 현장에서 다 관리 감독했잖아요. 이 현장 자체를 예를 들면 공사 현장이 이렇게 바운더리가 있었는데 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안전적인 책임은 원도급인인 당신도 관리를 잘 했어야죠. 관리 책임이 있고 당신이 관리할 의무가 있는데 안전관리를 잘 못했기 때문에 결국 T 회사에서 근로하던 우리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T도 잡겠지만 S도 같이 잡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S 입장에서는 자, 하청업체 근로자가 수백 명, 많게는 수천 명 될 거 아닙니까? 사고 터질 때마다 얘한테 소송을 걸어오면 얘는 어떻게 업무를 진행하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얘랑 사이에서 보험을 가입해서 들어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당신이 근로자들 산재 처리하는 건 당연한 거고, 산재 가입하는 건 당연한 거고, 산재를 넘어서서 산재에서 제대로 보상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근재보험을 가입해서 오세요 라고 얘가 요구를 하는 거예요. T의 근재보험을, 즉 T의 사용자 배상 책임을 담보할 수 있는 근재보험, 근로자 재해보상보험을 가입해서 오라고 얘한테 시키는 거예요. 처음부터 S가 T한테. 그러면 T는 그 증권을 끊어서 내야 얘랑 계약을 틀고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구도를 짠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좋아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실생활에서 문제가 되는 건 어디냐? 보통 실생활은 지금 건설 현장만 말씀드려서 그렇지 똑같습니다. 어느 공장에 일하러 간 근로자, 영세한 개인 사업자를 따라서 어느 공장에 하루 일하러 갔다가 추락사를 했다던가. 이해되시죠? 다 사건은 그렇게 일어나요. 그렇게 되면 이 근로자 유가족 입장에서는 누구를 상대로 하느냐? T를 상대로 하고 싶어. T를 상대로 해야죠. 쉬워요. 왜냐? 직접 고용관계가 있으면 민법상의 근로계약에 부수되는 안전배려 의무가 있기 때문에 채무불이행 책임을 물을 수가 있게 된단 말입니다. 이 근로자의 유가족이 T한테 혹은 근로자 본인이 T한테 채무불이행 책임을 물을 수가 있어요. 소멸시효가 5년이기 때문에 훨씬 유리합니다. 근데 얘는 자력이 없어. 돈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하느냐? S한테 바로 치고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혹은 그렇게 하더라도 T가 충분히 이걸 다 무마시키거나 방어할 수 있도록 근재보험을 가입해서 오라고 S가 요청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T는 소송이 걸리는 순간 근재보험 보험사에 얘기해가지고 당신 보험사가 가서 막으세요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항상 돌아가는 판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제 실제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